네, 원장님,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아이들을 기르기 때문에 자녀의 바른 인성을 위해서 어떻게 교육을 하는지.
네. 가정에서도 그렇고 유치원에서도 그렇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로토닌 키즈 프로그램에서 말한 것처럼 몸 습관, 마음 습관, 식습관 이렇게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먹는 것도 또 이렇게 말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이렇게 좋은 습관을 만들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유치원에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지만 집에서도 그거를 엄마가 똑같이 또 이렇게 실행을 해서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해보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유치원에서도 이렇게 콩, 멸치, 현미 볶은 것 이런 것들을 딱딱한 음식을 많이 먹게 해요. 조금씩 조금씩 수시로. 그래서 집에서도 이렇게 무른 음식을, 부드러운 음식을 많이 먹이는데 이왕이면 거친 음식을 먹게 하고 또 샐러드, 날 채소 이런 것들을 많이 꼭꼭 씹어서 먹게 하고 또 집에서도 예를 들어서 모래시계 예쁜 거 5분 10분짜리 있거든요. 그런 거 세워놓고 이렇게 아이들을 하게 하면 일부러라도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많이 좋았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 많이 걷지 않으려고 하잖아요. 조금만 걸으면 엄마 업어줘, 아빠 안아줘 뭐 이러는데 이 세로토닌 체조, 여러 가지 산책, 걷기 이 활동을 하고 나서부터는 아이들이 걷는 거를 엄마한테 안아줘, 업어줘 이런 소리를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서도 유치원 올 때 가급적이면 옛날에는 막 유모차 타고 오는 아이들도 있었거든요. 그렇게 하지 말고 걸어서 아이들과 자연스럽게 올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긍정적인 말, 엄마들이 요즘에는 아이들한테 칭찬을 많이 해주고 그런 것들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눈을 뜰 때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체조를 한다거나 또 이렇게 좋은 말로 긍정적인 언어로 오늘 하루 잘 지낼 수 있도록 아이한테 좋은 말을 해주고 유치원에 가서도 친구들한테 좋은 말, 기분 좋은 말, 이런 말들 많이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이렇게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. 긍정적인 말로는 오늘 날씨가 눈이 와서 너무 예쁘다, 또는 비가 와서 날씨가 너무 상쾌하다, 여러 가지 좋은 쪽으로 이렇게 긍정적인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눈이 와서 추워서 어떡하지? 이런 것보다는. 그리고 또 유치원에 와서는 친구들한테 친구야 사랑해, 너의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, 이렇게 좋은 말을 많이 생각해서 할 수 있게끔 일부러라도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기억력을 알 수 있는 그런 뇌는 이 왼쪽 귀 뒤쪽에 있대요. 그래서 이 좋은 말들을 왼쪽 귀에다 대고 하면은 참 좋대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도 아이들한테 좋은 말을 할 때는 왼쪽 귀에다가 대고 얘기해주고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